4월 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찾으시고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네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어느 편에 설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또 그 땅을 분배해 모든 사명을 다 마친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한 가지 선택, 결단을 요구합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을 보니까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 말씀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요구한 선택이 뭡니까? 하나님과 이방 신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선택의 두 경계는 바로 삶과 죽음이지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자에게는 그 생명이 길고 하나님 주신 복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떠나 세상과 이방신에게로 가는 자는 하나님의 미움을 받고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멸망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에도 이 선택의 중요한 기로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한 무리는 예수님의 죽음을, 예수님을 죽일 방법을 의논하고 있고, 또 한 그룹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유월절을 준비하는 준비를 하고 있는 장면이 보입니다. 십자가를 향해 다가갈수록 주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의 활동은 눈에 띄게, 그리고 그들이 점점 대담해지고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을 대적하는 숫자들도 압도적으로 많아지고 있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어느 편인가, 어딘가에는 분명히 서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죽음을 계획하는 무리들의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유월절이 가까워지면서 그 무리들의 움직임이 더 분주해지고 있지요. 2절을 보니까 그들은 한자리에 모여서 예수님을 죽일 방법을 연구를 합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예수님에게 보였던 유월절 종려주일의 그 환영의 모습 때문에 결국은 주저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이들에게 과감히 그 일을 진행할 수 있도록 힘이 되어준 사람, 어쩌면 불씨를 던져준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4절을 보니까 그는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을 찾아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을 합니다. 그들은 백성들 모르게 예수님을 체포할 수 있는 기가 막힌 방법을 얻게 되었고, 결국은 유다에게 돈을 지불하기로 약속을 합니다. 누가는 이 부분을 기록을 하면서 3절을 보니까 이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체포와 죽음의 과정에 사탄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그 얘기지요. 맞습니다. 사탄이 개입했습니다. 사탄이 유다의 마음속에 들어가 그의 마음을 움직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가룟 유다나 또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책임은 없다고 말할 수 없겠지요. 사탄의 역사로 그 일을 했지만 그들도 나름대로의 책임과 거기에 대해서는 분명히 죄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어지럽고 혼탁한 세대를 살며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언제 어떤 순간 이 사탄의 꼬임에 빠질지 모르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기도와 말씀으로 깨어 근신하라, 또 정신을 차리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또 하나 오늘 본문에는 이들과는 반대로 유월절을 준비하는 무리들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라고 그들을 보내십니다. 이 유월절 식사는 단순히 함께 모여 밥 먹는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으실 그 죽음의 의미를 담고 있는 상당히 중요한 마지막 식사가 바로 유월절 만찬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두 제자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성내에 들어가면 물동이를 이고 가는 남자를 만나게 될 것이고 그 남자를 따라가서 준비된 객실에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라는 겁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 명령대로 그대로 순종을 했고 그들은 그 성내에 들어가 한 집에서 그 식사를 준비를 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군지 성경은 말하지 않지요. 누가 과연 자기 집을 그리고 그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해 주었을까? 이름 없는 무명의 헌신자입니다. 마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와 어미를 함께 내어주었던 그 사람처럼 이 사람도 역시 주님을 위해서라면, 주님이 쓰시겠다 하면 기꺼이 모든 것을 드려 헌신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 자기 소유의 나귀를 드리고 자기 소유의 집을 제공하고 음식을 준비했다는 것. 오늘 이것은 오늘 우리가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좋은 교훈입니다. 오늘 나는 주님을 위해 무엇을 드릴 수 있습니까? 오늘 나는 주님을 위해 어떤 헌신, 어디까지, 얼마나 헌신할 수 있습니까? 러시아의 초중고등학교 학생들은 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반드시 한 번 이상은 갔다 와야 되는 장소가 있다고 합니다. 모스크바에 있는 무신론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그 박물관에 가면 그 박물관 안내인이 이 견학을 온 학생들에게 종교가 얼마나 잘못됐는지 종교의 해악을 설명하는 안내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여러 가지 전시품들이 진열이 되어 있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이 신앙, 특히 기독교 신앙이 얼마나 잘못됐는가를 학생들에게 강요하는 그런 곳이 바로 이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한 번은 많은 학생들이 그곳에 이제 가서 견학을 하고 이제 마지막 그 안내인으로부터 이런 설명을 듣게 됐습니다. 오래된 십자가 하나를 들고 나온 이 안내원이 학생들을 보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학생들, 옛날 사람들이 얼마나 무식했는지 아세요? 그들은 예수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었답니다. 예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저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왔는데 이 십자가에서 못에 박혀 죽었다가 3일 뒤에 부활했다는 겁니다.
또 황당한 것은 그 예수가 죽는 순간 우리의 죄가 다 용서되고 또 그 사실을 믿는 사람은 예수가 부활한 것처럼 그 사람도 부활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세상에 사람이 죽었다가 부활을 합니까? 또 어떻게 세상에 죽은 사람이 우리 죄를 용서해 줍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이게 바로 이 십자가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그때 그 견학을 왔던 여학생 중 한 명, 12살짜리 여학생이 갑자기 훌쩍거리며 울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선생님, 저는 제가 지은 죄들 때문에 늘 마음이 괴로웠어요. 죄를 짓는 나 자신이 부끄럽기도 했고 또 언젠가는 죽어 저 관 속에 들어간다는 생각을 하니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여기 와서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니 저도 옛날 사람들처럼 무식해지고 싶어졌습니다. 똑똑해서 죄에 짓눌려 살고 천국을 놓치고 사는 것보다는 차라리 어리석더라도 죄를 용서받고 나도 부활해서 천국에 가고 싶습니다. 선생님은 오늘 저한테 너무나 좋은 진리, 너무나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소녀가 그 자리에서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그리고 부활은 멸망을 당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겁니다. 정말 어리석어 보이는 겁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대제사장들과 가룟 유다가 예수를 잡아 죽이기 위해 계획하고 있고 다른 한편에서는 유월절을 준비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나는 오늘 어느 편에 서겠습니까? 어느 때까지 어정쩡한 자리에서 이것도 저것도 아닌 세상과 교회의 양쪽 발을 걸치고 이중적 삶을 살겠습니까? 빨리 결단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있어야 될 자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바로 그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각각 다른 자리, 다른 곳에서 다른 목적을 위해 일하는 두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오늘 내가 있는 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입니까? 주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주님이 영광 받으시고 또 주님께서 기뻐하는 곳인지 다시 한번 내가 있는 곳의 위치를 확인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영원한 진리, 생명, 그리고 우리의 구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그곳, 바로 거기가 내가 있어야 될 자리라는 것을 깨닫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걷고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영상에 나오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은 구원으로 인도하는 좁은 길, 좁은 문이 있다고 했지요. 오늘 나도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화려하고 눈에 선명한 세상의 유혹은 단호하게 거절하고 주님만 따라가는 길을 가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열매가 없어서 책망을 받고 죽은 무화과나무가 아니라 성령의 열매들이 오늘도 내 삶을 통해 풍성하게 맺혀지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코로나19 그 질병의 무서움에 두려워 떠는 우리가 아니라 오늘도 나의 생명, 나의 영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